안녕하세요. 생따비전메이커 김일교수입니다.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아, 오십사 일차입니다. 오늘 아, 유튜브 이백일 일차, 아, 이백 일차 드디어 넘어서서요. 어, 이제 삼백육십오 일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락산의 아침의 날씨는 영하를 에, 가르치고 있고요. 어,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곳에 올라와서 이렇게 오늘도 저와의 약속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아, 언제까지 할 거냐고요? 예, 제가 이것을 자신 있게 이야기하고 성공자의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설 때까지 예, 저와의 싸움에서 한번 이겨내 보려고 합니다. 어, 저의 삶의 아, 변화를 추구하는 것, 그것의 첫 번째가 아, 이런 거 아닌가. 그리고요, 어, 저는 또 건강을 위해서 또 걷고 있습니다. 이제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어떻게 건강관리를 할지 예, 그 부분을 한번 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나눌 주제는요, 성공의 길을 가는 배움이에요. 아, 성공의 길을 가기 위해서 어떤 배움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한번 배웠으면 끝을 보라고 하는 겁니다. 어, 배움의 도중에 중간에 쉬거나 아, 포기하면 결국은 남는 게 에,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물론 배운 만큼은 남겠죠. 그런데 결국 아, 내가 어떠한 목적지를 향해 갈 때 끝까지 결승선을 통과하는 그런 경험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결승선을 통과하지 않았을 때 다른 어떤 일을 시작할 때도 또 중간에 포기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배웠으면 <clears throat> 끝까지 예, 마무리하는 예, 그런 자세를 한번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요, 두 번째는 어떤 거냐 하면 어, 인간을 통찰하는 배움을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어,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 결국은 아, 모든 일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과의 관계를 제대로 만들어 갈까? 어, 이노우에 히로유키 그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의 저자는 그래서 어, 이 사람에 대한 예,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아, 인상학, 그 다음에 명리학 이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사람들을 바라보는 공부를 했다고 해요. 어, 결국 어, 우리가 만나는 어, 모든 일들은, 우리가 이루어가는 모든 세상의 일들은 예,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어, 그 사람과 사람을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알고 어떻게 함께 가야 될지 이것을 배우는 것, 이것이 아주 어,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 배움을, 성공을 아, 길을 가는 이런 배움들, 아, 우리가 어, 정말로 배움은 배웠으면 끝까지 가고요. 그리고 어, 자신을 정말 잘 알아가는 그런 배움, 인간을 알아가는 그런 배움을 이어가는 거, 그것을 통해서 내 자신이 변화가 되고요. 그것을 통해서 어, 막힌 담도 허를 수 있고요. 새로운 길을 찾아갈 수 있으니까 이런 배움을 잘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목적지까지 달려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제 아, 이 차 목표, 일 차 목표는 백 일 유튜브고요. 이 차 목표는 이백 일 연속 유튜브 올리는 거였습니다. 어제까지 이백 일이 끝났고요. 오늘부터 이백일 일 새로운 출발을 또 시작합니다. 어, 오늘 아침에 습관 챌린지에서 나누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밥을 해놓고 찬밥이 조금 남은 걸 항상 먼저 먹는다는 거예요. 새 밥을 먹어야지. 어차피 새 밥도 찬밥 되는데 먼저 새 밥을 먹는 게 우선이다. 습관도 오늘부터 새로 시작하는 거다. 과일을 사오면 요즘에 귤이 많이 나오죠. 항상 먼저 먹는 거 어떻게 해요? 중간에 썩은 거 먼저 잘라내고 먼저 먹잖아요. 이제는 좋은 거 먼저 먹자. 어차피 그렇게 하면 계속 썩은 것만 먹게 되기 때문에 좋은 걸 먼저 먹자. 오늘이 지나면 오늘도 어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습관을 만들어가는 거, 오늘 지금부터 새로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부터 일 일차, 오늘부터 작심 삼 일 첫째 날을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생따비전메이커 김일교수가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언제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습관 챌린지 또 이 주 뒤에 새롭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면서 멋진, 예, 그런 챌린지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따나비 이천이십이 년 연애원도 모집합니다. 여러분 함께 책을 읽고 나누고 성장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